야, 제발 이것만. 두개 씨발. 두개 씨발 제발. 제발 인지야. 투키시 가자고. 투키시. 피도 많이 빼졌다. 됐어. 제발 제발 가자. 가자 인지야. 잘해라. 천천, 천천히 천천히 잘하고 있어. 감독님 반갑습니다. 블랙미러 콤보 중에 사용하죠. 키세님 위에 잘 깔았어. 이, 이번 콤보에 죽여야 된다. 이번 콤보에. 이번 콤보에 끝까지.
이것이 너와 나의 눈.
제발 한 번만. 걱정 붙들어 매라고. 나 못 보겠다 진짜. 나 못 보겠다. 킹거리 오래사에서 얼마나 강한데. 나 못 보겠다. 제발. 아, 나는 못 본다. 블랙미러 잘 써라. 아, 야, 이거 오컴 뜬다고. 안돼. 제발. 안 죽으면, 안 죽으면 가능성이 있긴 한데. 어, 블랙미러 써 그냥. 블랙미러. 어. 아씨, 제발. 블랙미러 잘 썼어. 점프. 원콩을 죽인다는 마인드로 해. 제발. 중초 되냐 이거? 아, 안 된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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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져라. 뒤로 빠져라. 빙결 맞으면 안 된다. 디스트로이어. 어어. 아, hiding 미친. 빨리 썼어야지. 아, 키센이 있는데? 디스트로이어. 어? 어, 오, 오, 설마! 빨리, 제발! 밑에 설마! 로봇 조심해, 로봇! 제발! 랜드 나온다, 곧! 랜드 나와! 랜드 나와!
Time to die.